우리 토랑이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희가 수학 공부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자, 머리가 왜 이럴까요?
저요, 저 습관됐어요. 원래, 원래 수학하다가 그냥 <laughs> 생각하면서 뜯는 게 습관이 돼버려요.
네. 네, 수학 문제 풀 때는 한 문제 풀고 머리 뜯고 쿠키 먹고요. 한 문제 풀고 머리 뜯고 쿠키 먹고요. 어때요? 집중을 하는 것 같나요? 한 문제 풀고 머리 뜯고 쿠키 먹고요. 한 문제 풀고 머리 뜯고 쿠키 먹고요. 친구들도 수학 문제집 풀 때는 머리를 자꾸 뜯나요? <laughs> 머리 그만 뜯으세요.
네.
재미있어요? 재밌으면
구독, 좋아요는 필수! 그럼 안녕!
수학 문제 푸세요. 한 문제 풀고 머리 뜯고 쿠키 먹고요. 한 문제 풀고 머리 뜯고 쿠키 먹고요.